안전하고 편리한 카시트를 찾고 계신가요? 다이치 이노픽스 ISOFIX 부스터 카시트는 아이의 안전과 편안함을 동시에 고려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ISOFIX 고정 방식으로 차량에 단단히 고정되어 주행 중 안정성을 극대화하며 부스터 타입으로 성장한 어린이에게 적합합니다. 인체공학적 설계로 장시간 앉아도 편안함을 유지하고 통기성이 좋은 시트 재질로 쾌적한 착석감을 제공합니다. 세련된 디자인은 차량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며 커버는 분리 세탁이 가능해 관리가 용이합니다. 많은 부모들이 아이도 편하다고 하며 안전성도 확보되어 만족스럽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다이치 이노픽스 ISOFIX 부스터 카시트를 선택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